요즘 국제 금 시장에서 이상한 흐름이 보입니다. 가격이 오르는데도 물량이 빠져나갑니다. 그 중심에 중국이 있습니다. 단순한 투자 열풍이 아닙니다. 중국은 지금 금을 사고 있는 게 아니라 모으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움직임이 한국 경제와 전혀 무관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이미 세계 최대의 금 생산국입니다. 그런데도 수입을 멈추지 않습니다. 중앙은행은 공식적으로만 수천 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고 실제 보유량은 그보다 훨씬 많을 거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개인과 국영기관, 금융 시스템 전체가 동시에 금을 흡수하는 구조입니다. 이건 가격 차익을 노리는 행동이 아니라 시스템 리스크에 대비하는 방식입니다. 왜 지금일까요? 중국은 달러 중심 질서의 변화를 가장 예민하게 감지하는 나라입니다. 미국의 금리, 제재, 금융 통제는 모두 중국에게 구조적 제약으로 작용해왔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외환보유고의 성격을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달러 비중을 줄이고 정치적 리스크가 없는 자산, 바로 금으로 옮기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국제 금 시장의 유동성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한국에게 주는 첫 번째 영향은 원자재 가격입니다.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이자 기준 자산입니다. 금이 올라가면 다른 원자재 가격도 함께 움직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에너지, 산업금속, 심지어 식량 가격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한국처럼 원자재 수입 의존도가 높은 경제에선 물가 압력이 구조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금융시장입니다. 금 가격이 꾸준히 오르는 환경은 글로벌 투자자들이 불안을 가격에 반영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외국인 자금은 위험자산에서 빠져나와 안전자산으로 이동하려는 성향을 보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 주식시장과 원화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글로벌 자금 흐름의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세 번째는 통화 질서입니다. 중국의 금 축적은 위안화 국제화 전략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당장 달러를 대체하겠다는 선언은 없지만 장기적으로는 신뢰의 담보를 쌓는 과정입니다. 만약 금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결제 질서가 부분적으로라도 등장한다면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 환율과 결제 구조에서 새로운 변수에 대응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비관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은 이미 외환위기와 금융위기를 겪으며 외환 방어와 금융 안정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깊이 체감한 나라입니다. 중국의 금 싹쓸이는 위기가 아니라 신호입니다. 세계가 불확실성을 더 크게 인식하고 있다는 신호, 그리고 안전자산의 의미가 다시 재정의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한국에게 필요한 건 공포가 아니라 균형입니다. 외환보유 구조를 점검하고 원자재 가격 변동성에 대비하며 금융시장의 체력을 유지하는 것. 중국의 움직임은 우리가 준비할 시간을 주고 있습니다. 역사는 늘 조용한 축적에서 방향을 바꿔왔습니다. 지금 금을 모으는 중국처럼 말입니다.